빡캠.
대표님 이사 며칠째예요?
아, 지금 이사 사 일째. 이제 어제 오 톤 차가 들어와서 혼자서 계단을 한 이백 번 정도 왔다 갔다 한 것 같다. 짐을 들고. 그냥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진짜로.
언제 끝나요?
<laughs> 언제 끝나냐고? 아, 오피디가 좀 많이 두 손 걷고 도와주면 좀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일월 오일까지 끝내놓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
고생하세요.
야, 씨, <laughs> 너는 진짜. 어? 어, 달고나, 달고나. 어딨어? 새 거야?
대표님 누구예요 그러면?
아, 저희 카페를 담당하시는 <laughs> 이메리 실장님이요. 이메리 실장님이요. 호텔리어 출신이고 카페 창업을 여섯 개째 했대.
매니지먼트라고 해주세요.
어, 매니지먼트를 한대요. 캠핑을 되게 좋아해요. 어, 캠핑을 좀 좋아하고 감성 캠핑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되게 강하신 분.
요 테이블 뺐으면 좋겠다 그러면.
안에 거?
저는 이런 디스플레이 좀 되게 좀 예민해서 별로인 것 같아요. 감이 좀 많이 떨어지신 것 같다고 내가 얘기했잖아.
좋아. 뭐 일단 펼쳐놓고 이게 세팅 끝난 게 아니잖아, 그지? 다 해놓고 나서 시비를 걸어라.
오 일 내로 끝나요 이게?
예쁘게 세팅을 하면 오 일 내로 끝낼 수 있어.
저는 오 일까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알았어.
저한테 그러면 한 달 시간 주세요. 카페.
카페 어, 일월 못해도 이십 일까지 세팅해봐. 일단.
아니 진짜
어, 해봐 일단. 일단 해보고.
카페 오픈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대표님?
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? 아, 일단 해봐.
해보는 데까지 하는데
어, 해보고 나서 얘기해.
아, 손 시려. 손에 감각이 없어요 지금.
진짜 따뜻한 물 없나?
이 열악한 환경에서도 꿋꿋이 내가.
고무장갑은 안 사줘요?
네, 고무장갑도 없고 지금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는데 저한테 이제 좀 막무가내신 것 같아요. 안 해보셨으니까.
야, 씨.
<laughs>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서 오픈을 하는 건 금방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기존에 있던 거를 정리를 하고 다시 저희 컨셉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자체가 저도 이런 경우는 좀 처음이라 좀 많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두 배로 좀 힘드네요.
야.
그거는 좀 대표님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다리 힘 풀려, 씨. 아, 이 추운 날 땀이 나.
안 그래요.
옛날에 야바이 판 같지 않냐?
안 그래요.
왜 아저씨들 뽑기 같은 거 할 때 뺑가루를 돌려갖고 여기 투자 좀 해라. 실장님, 너 투자 좀 하고, 오피디 너 투자 좀 하고.
네?
수익률이 얼만데?
아직 모르지.
사기꾼이에요?
어?
사기꾼이야?
아직 모른다 그랬지. 야, 사기꾼이었으면 내가 천 퍼센트 나온다 그랬겠지. 아, 진짜 환장하겠네. 여기 텐트는 벤치하고 어디 있었는데, 아까 벤치 봤었는데?